왔어요?
템 넣어놔.
순간 N인 줄 알았다. 실버님 들어왔어요? 실버님, 실버님, 마음에 충격 먹었나?
형, 템 넣어놔.
뒤져라, 뒤져라, 뒤져라. 잘가, 사망. 탐정 너도 죽어.
아, 왜 먹어?
너도 죽어.
아, 떨어져, 떨어지 마. 여기, 떨어지면 안 된다고.
너도 죽어.
아이템 사라진다고.
사망, 사망했다고 한다.
아!
안 돼, 진짜 사라진. 아, 튕겨왔다.
아, 곡괭이 만들었는데.
이거 다시 해야 되잖아.
서버 리부트.
아, 씨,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고, 이걸.
아이템 다 사라졌다고, 형 때문에.
아, 그래?
아, 진짜.
와, 엔딩 보소.
아, 나 렉 좀 풀어볼게. 나 렉이 엄청 심하더라고.
아, 진짜. 게임 시작하고 나서, 씨, 3분 만에 엔딩이가.
<laughs>
어?
<laughs>
역시 BJ.
여기 빠르지? 예, AT.
그리고, 빠르니 내가 곡괭이 만들었는데, 님은 또 왜 만들어요?
돌 캐려고.
자원 낭비.
아, 뭘 갤려는 거라고요.
어.
방금,
돌을 왜 개?
돌을 캐야지.
돌도 아니고.
방금 엄청난 장애짓을 했다.
하, 진짜. 해피님, 진짜. 아.
노답이죠.
노답보다 심해요.
노답의 그 노답이죠.
아니요?
그 노답의 노답이죠.
아니요.
그 개 노답의 노답의 그 노답의 노답의 그 노답이죠.
47번 했습니다.
노답의 노답의 그 노답의 노답의 그 노답이 노답이 그 노답이 된 노답이 돼가지고 노답이 되는 노답. 아, 말하기 힘들다 이제.
54.
멋진 옷이 필요할 때 매일매일.
간접.
아, 뭐 어리 거기요.
아, 진짜 간접 광고 그만해요.
왜, 어, 어, 왜. 자, 지금부터 광고하겠습니다. 에이키서포트 만세. <laughs> 네이버 검색창에 에이키서포트라고 쳐보세요. 여러분, 에이키라고 쳐보세요. 게임 해야죠. 서버 열 거예요.
서버 열 건데, 지금 <laughs> 다시 오는데 엄청 걸린다고.
노답이네, 노답.
참고로 이거 어떻게 보면 탈출맵이기도 함.
그래요?
돌 존나 많이 캐가지고, 어? 이 스카이블럭에서 나가서 야생으로 가면은 탈출인 거임.
그럼 탈출해요, 그러면. 탈출로 하죠, 그러면. 자, 지금부터 광고 안 하고요. 직접적으로 하겠습니다. 자, 서버를,
그리고 여기에서 철 이상을 못 얻는데, 어?
네,
철 이상을 못 얻는데, 님이 양동이를 떨어뜨렸어.
사망.
철을 못 얻는데 떨어뜨렸어.
잔인하네요.
님이 떨어뜨렸다고요.
어, 선택받은 자다. 다시 왔네. 다시 돌아오셨다.
일단, 들어가세요. 일단 할게요. 흰둥님, 안녕하세요. 근데 이렇게 방송한, 오자마자 죽는 이 퍼포먼스 보십시오. 대단합니다. 대가리다. 실버님, 안녕하세요. 사망. <laughs> 사망. 잘 죽어요. 죽어라고. <laughs> 자녀. 죽었어. 안 돼. 나도 죽었다. 아, 날 죽이다니. 살인한 것. 아, 미치겠네. 나 투킬 당했어. 아, 여기 어디지? 여기
팀킬은 무슨 아까 나랑 복수한 거야, 복수.
천국으로 가자. 죽어라.
아, 좀 그만해요.
<laughs>
좀. 똑바로 진행합시다.
아니, 살인 충동 일어나. 저기 있으면. 아니, 살인 충동 일어나. 살인 충동. 어, 영어로 얘기한다. <laughs> No Korea. No new Korea. <laughs> 탐정이 뭐예요? 아, 미치겠네.
신 때문에 빡쳐서 지금 나갔어요.
그래요. 진짜요. 어, 오지 말라요.
켜요.
뭐야?
흉내나. 흉내나.
뭐요?
흉내나. 아, 잠깐만에 너.
흙이 안, 여기 리스폰 지역이라 흙이 없어지는데.
설치하지 말고 놀라고.
주는데 흙이 안 없어진다고. 자, 여기요. 아, 이렇게요? 아, 이렇게. 아, 흙이 안 캐진다.
아, 진짜 개노다.
흙이 안 캐지는데요.
비켜놀라고요.
흙이 안 캐진다고. 아, 아야. 아, 미친. 또 죽였어. 이 살인범. 나중에 보자.
누가 먼저 했을까?
너 두 번 죽였어, 나. <laughs> 나 한 번 죽였는데. 나중에 보자. 아, 미친. 너 죽어라. 사망. 아, 잘 죽어. 아, 미치겠다. 아, 아, 돌아버리겠네. 안녕하세요. 네, 잘 죽어요. 안녕. 안녕. 죽어라. 너다, 봐. 너 해피, 너 죽어.
아, 여기서 죽이면 안 된다고.
아, 님 안 죽일게요. <laughs> 시시버님 죽일게요. 시시버님 벌써 5번 죽었다. <laughs> 겁나 웃고 계셔. 아, 미치겠네. 아, 아, 미친. 미친, 미친, 미친. 미친. 웃으면서 죽었다. 탐정아. 탐정아. 뭐하니?
왜?
이상한 거 보고,
실버님 좀 비켜주세요.
맛있는 거 처먹고 있어.
여기 너무 좁아요.
이제 왔니?
비켜주세요. 아, 포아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이템 꺼내지 말고.
죽어라. 죽어라. 잘 죽어.
아, 좀 넣어놔요.
너, 너다 봐, 그래.
아, 떨어지지 마.
또, 좀 꺼내지 말라고. <laughs> 왜 꺼내?
안 꺼냈어.
아니, 아이템을 넣어야지, 이 새끼야.
그래.
어, 나 떨어진다.
아, 네. 나, 야, 불 붙었다.
아, 너무 좁아. <laughs> 졸라 좁아.
그러니까, 아, 내 불 죽었다. 아, 나 몇 번 죽은 건데, 저기서. 엄마가 뭐랬는데.
어, 엄청 좁아.
아니, 아니, 너 또 틀려, 또. 미쳤다. 아, 나 몇 번 죽이는 건데, 도대체. 이거 치워라, 이거 헤드폰하고. 헤드폰하고, 이거.
아니, 날 왜 몇 번 죽인 거야? 미친, 죽이지 말라고.
아이템 꺼내지 말라고.
아, 죽이지 말라고. 왜 죽어? 잘 죽어. 안녕. <laughs> 아, 근데 죽는 거 너무, 탐정이 죽었다.
이지랄.
나중에 보자.
님들 좀 비켜주세요. 좀 캐게.
그래, 탐정아. 좀, 한심한 짓 하지 말고.
내 돌!
<laughs>
아, 진짜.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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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죽어, 왜?
돌 좀 그만 먹어.
죽어, 죽어, 죽어.
좀 그만 좀 해.
아, 렉 걸려.
짝짝 죽이라고, 이 게이들아. 노다마. 좀!
누가 먼저 죽였어, 나.
기다려봐.
이 짱이들아, 왜 그러는데? 이 짱이 한종이야, 한종, 한종.
그만 때려!
아, 죽었다.
그만 때리라고.
<laughs> 또 죽었어. 깐종이야, 왜 자꾸 죽이는데? 아, 왜 죽이냐고.
좀 그만 좀 방해하라고.
그래, 깐종들아. 좀!
아, 진짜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아, 또 죽였어. 아, 왜 죽이냐고, 왜. 나 가만히 있었는데.
아, 이렇게 때리지 마.
아,
나 때리면 계속 때릴 거야, 나 때리면.
노다봐. 이게 영상 찍고 있는 거 알아. 그리고, 아, 미치겠다. 아, 지금 이거 지금 녹화한 거 알아.
아, 나 알아.
어?
자, 여기에서 땅을 넓히고 싶으면 좀 피해.
뭐? 아빠 생일이요? 나 지금, 아, 나 지금 방송 중인데.
안와.
나 잠시 갔다 올게요. 좀만 기다려봐요. 나 파리바게트에서 케이크 사고 그래.
알겠어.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나 고구마 케이크 사러 갈게요. 잠시만. 잠시 살게니까 한 10분 내로 갈게요.
나 돌 가지고 떨어졌어.
10분 내로 올게요. 기다려요.
곡괭이 같은 거 아이템 만지지 마요.
이미 만졌어.
만지지 마.
쳤어. 냠냠 쩝쩝.
이렇게 조금씩 리모델링 해 나가면은 흙을 좀 아낄 수 있어.
<laughs> 해병 때리고 있어.
아, 좀 때리지 마.
아, 엄마가 간대 그냥. 여보세요.
네.
뭐가?
아, 엄마가 간대. 아, 때렸어.
뭘 가?
누가, 아, 미친놈들아.
아, 좀, 아니, 캐고 있는데 갑자기 위로 올라와서 쳐맞은 거잖아.
그래, 짱이들아. 좀 짝짝 잘 죽어. <laughs> 아, 왜 안 죽지? 뭐야? 왜 안 죽어? 죽어라. <laughs> 죽어라. 너도 죽어라.
이제부터 사람 죽이는 사람 밴.
너도 죽어라. 아, 너, 안 돼. 안 돼. 너 죽어. 너 죽어라. 죽어라. 잘 죽어.
밴.
결국 죽었다고 한다. 한심한 것.
해피님 밴.
한심한 것들. 오지마. 어?
비켜, 비켜, 비켜.
야, 한심한 것들아. 작작 때려. 야, 피가 얼마 안 남았다고 한 대 때리면.
왜 밀었어? 실버님 왜 밀었어, 나?
<laughs> 실버님 죽었다.
나 왜 쳤냐고. 아까 나 치더라고.
자꾸 떨어지는 게 너무 웃긴다, 지금. 뭔가 불쌍해 보인다, 아나 그거. 아, 턴다. 어, 저기요, 날개님.
네.
탐정님 지금 아이템 털는데요. 빨리 죽이셔야 될 것 같은데.
뭔 소리야?
<laughs> 아이템 털었다.
뭔 소리냐고.
아이템 털었어.
뭔 짓 하라는데.
방금 아이템 털었다.
아, 그냥 아이템을 넣은 거고, 뭐, 아이템을 털어.
아니, 구경한 것 같아. 구경해서 털려고 지금. 일부러. 일부러 살인, 범죄를 저지르려고 지금. 어서 이게 탐정아, 너의 독설물. 실버님 왜 봐요? 보지 말라고. 왜 보냐고. <laughs> 실버님 계속 죽는다.
진짜.
아, 지금 캐고 있는 거예요.
좀 노가다 좀 하자. 좀 죽어. 작작 좀 죽어.
<laughs> 그래, 좀 당장 죽으라고. 아, 나 이게 겁나 말하는 거 웃겨.
작작 좀 죽이라고.
아, 이거 방송 녹화 중인데 잘 될 것 같아, 겁나. 아, 미치겠다. 자, 일단, 탐정아,
내가 지금 노예처럼 막노동하고 있는 거 안 보여?
어.
힘내요. 탐정아, 너가 죽는 모습 장렬하게 보여주렴.
어.
어서 죽는 거 보여줘, 어서.
아, 진짜 왜 이따구로 놔뒀어?
알았어, 알았어.
아, 죽었다. <laughs> 아, 내가 죽었어.
이걸로 이제 여기를 리모델링.
제가 한번 죽여보겠습니다. 이영도, 아, 이영도, 샹. 아, 이 미친놈아, 왜 죽이냐고. 니가 죽어라. 니가.
보자!
아, 지금 죽었다. 안 돼, 안 돼, 실버님, 나 죽이려고 하고 있다.
<laughs>
아, 나 죽였어. 아니, 실버님 나 죽였다, 지금. 나 지금, 나 몇 번 죽었지? 이거 RPG 모드 깔아가지고, <laughs> 몇 번 죽었는지 알 수 있... 아, 작작 죽이라고, 미친놈들아. 아, 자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지금, 나 지금, 전 아닙니다.
누가 먼저 시작했을까?
<laughs> 아, 또 죽었어. 아, 잠시만, 잠시만. 또 죽여, 자꾸. 떨어뜨려요. 못하신다가 아니고, 이거 죽인다고, 님들 애들이. 죽이지 말라고, 죽어라. 아, 노다봐. 죽었다, 예. 만세, 살았다. 난 살아있어. 아니에요. 엄청 못하는 거 아니죠. 님들 애들이 죽이려고, 미친, <laughs> 먹티 보소. 먹티 봐라. 저기서, 구석에서 하는 거 보소. <laughs> 미친, 미친, 죽어. 순간 알겠는 건데 뻔했다, 순간. 나 아직 다 굴다랬어. 미친놈들. 한심한 것. 아, 여기, 나 시몬이 죽일 뻔했.
떨어져, 떨어져, 떨어지라, 떨어지라, 떨어지라.
시몬, 3대0, 2대1.
나이스!
<laughs> 아, 또 죽였어.
<laughs>
아, 몇 번 떨어뜨리는, 방송 지금 중에 지금 몇 번 떨어뜨리는 건데. 아, 또, 또, 또 미친놈들. 낙자사 이거 때려.
본격 떨어지는 방송.
아까 또 떨어뜨렸어.
아, 미치겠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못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못하는 게 아니고, 자꾸 떨어진다고, 이 미친놈들이. 아, 미친놈들아, 야.
아, 나 때렸다.
누가 때렸어?
곡괭이로 때릴란다.
누가 때렸어, 누가. <laughs> 탐정이, 탐정이, 탐정이. 아, 떨어져.
아니야, 나 아니야.
실버니 보소. 실버니 자꾸 나한테 원한있나봐. 자꾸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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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다 봐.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아, 죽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해피님, 58번.
네. <laughs> 안 돼, 안 돼. 죽어, 죽어, 죽었다. 팀 킬 당했다. 아, 떨궈야 재밌는데. 떨궈야 재밌는데. 아, 떨궈야 <laughs> 재밌는데. 아, 죽었다. 아, 이거 또, 죽어라.
아, 여기 좋다, 여기 자리.
<laughs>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아, 안 죽으라고. 니가 죽으라고. 아, 잘 죽어. 일단, 뭐 해야 돼요, 저희? 뭐 해야 돼요, 여기서. 하. 일단 뭐 해야 돼요? 아, 이거 얘기해봐요. 아, 왜 죽이냐고, 미친!
네?
<laughs> 하면서.
여기서 할 거 이야기해보라고요.
네. 우리 자꾸 <laughs> 그만 죽이라고요.
저한테 죽여요.
네, 그럴게요. 나그 실버님 나 죽이는데. <laughs> 아, 나 미친놈아. 자꾸, 작작 죽이라. 안 돼, 자꾸 죽이라고, 작작. 잘 죽어. 아, 아, 자꾸 아, 미친. 자꾸 또 아, 탐정이.
아, 잠깐만!
아, 탐정이 나 죽였음, 방금. 한심한 건.
잠깐만, 물이 얼음으로 바뀌었어.
나 고기 떨어졌다, 나.
아니, 자꾸 죽이지 말라니까 자꾸 왜 죽이냐고, 미친.
나 고기 떨어져, 고기.
<laughs> 자꾸 때린다, 자꾸. 아, 미친, 미친, 자꾸 때려. 아, 아, 피 까졌어. <laughs> 잘 죽어라. 아, 탐정이 와라. 저 미친놈. 나중에, 야, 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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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려와, 내려와.
아! <laughs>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고기 먹고 싶으면 나처럼 이렇게 죽어버려. 누가 날 떨어뜨려 죽였을까, 근데?
<laughs> 나 아님. 실버님.
누가 날 때렸는데?
난 안 때렸어.
탐정이 때림. 탐정이.
나는 내가 해평 때리고 있어, 나는.
아, 탐정이 때렸어, 탐정이가.
뭐 내가 때려.
그래, 순수한 척 하지마.
아, 진짜 안 때렸는데.
<laughs> 아, 미친, 떨구려고 해. 아, 아, 미친, 떨어졌다. 아, 자꾸 떨어지네. 일단 떨어지는 것도 재미없다, 이제. 이제 빨리 다른 걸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빨리 합시다, 다른 거. 아, 나 아까 때리지 말라고, 미친놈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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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 아, 씨, 내 피. 아, 개피. 야, 미친, 개피 됐잖아, 너 때문에. 아, 아, 때리고 싶은데 못 때린다. 저 뭐 해야 될게 좀 알려주세요. 아, OP 좀 주세요.
네? 왜요?
아니, 캐야 될 거 아니에요. 나 아무것도 안 할 수도 없고. 뭔가 좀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떨어, 계속 떨어지면 돼.
<laughs> 미친, 너가 떨어져.
계속, 아!
너가 떨어져. 잘 죽어. 아, 너 죽었. 나도 죽었다. 실버님, 나 죽였음. 아, 실버님, 무서워. 가라. 아, 씨. 아, 미친.
내가!
나 자꾸 몇 번, 오늘 떨어지는 광고, 떨어지는 게임 하나. <laughs> 살아남기 게임.
떨어지는 게임.
아니, 아, 저기, 잠시만, 잠시만, 아, <laughs>
<laughs> 실버님 개웃겨 지금.
아니, 자꾸 떨어졌어. 자꾸. 아, 이 미친놈, 미친놈아, 미친, 니가 죽어라.
아, 좀 싸우라고.
니가
나 때렸지.
안 때렸어.
나 해피님한테 맞았어.
안녕하세요. 아, 미안해요. 아, 자꾸 실버가 자꾸 때려요, 자꾸 저. 죽어라, 죽어라. 밖에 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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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laughs> 죽어라. 안 죽어.
내가 특별하게 보고 있어, 내가.
아, 미친놈. 하고, 아! 아, 죽었다. 아니, 결말은 죽는 건가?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나이스 한다. 영어 하는 거 봐라. <laughs> 미친. 아, 미친놈아. 자꾸 죽이라, 자꾸 죽이라고. 아, 아, 미친. 너 몇 번 떨어뜨리는 건데, 나는 도대체. 아, 일단 그게 문제가 아니고, 아, 나 이거 올라가면 안 되겠다. 탐정이가 죽일 수도 있으니까. 저기요. No Korea, no Korea talk, no Korea, New Korea, die. 노답. <laughs> 아, 탐정이 저기 있네. <laughs> 니 죽었다.
네!
39번.
<laughs> 너 죽었다.
안 돼!
아니, 39번이 아니라 59.
너 노답이네. 죽어라.
안 돼!
죽어라. 안 돼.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지금. 아, 또 죽었다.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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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문제가 누구지? 아, 날개님. 저 이거 캐면 안 돼요.
네. 캐고 싶어요.
네. 저한테 캘 자유를 좀 주세요. 아, 뒤져라, 미친놈아. <laughs> 떨어졌다.
아!
죽어라.
나 아이템 있는다고!
니 죽었다, 니 죽었다. 죽어라. 아, 미안해요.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나한테 얻을 수 없는 아이템 4개가 있다.
뭐요?
흙.
네.
진짜 제한되어 있음, 여기. 흙.
그래요?
방금 푸아로님이 나 때렸다.
뭐야? 아, 나 해피인 줄 알았어.
OP 안 돼, OP 준 거 맞아요.
오피 줬는데.
아, 그래요. 근데 게임 모드가 안 되네요.
줬네.
일단 해볼게요.
왜 키보드를 사용하려 하죠?
해볼게요.
지금 그냥
아, 잠깐만, 잠깐만, 나 물건 캐야 된다고, 미친놈들아. 아, 죽여버릴까? 널 영원히 죽이겠어. 아, 치킨.
모든 아이템을 내가 가져가 있어 같은.
아, 미친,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친, 미친, 너 어디 있어? 나와. 나와. 야, 미친놈아. 나와, 나와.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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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죽어라. 결국 죽었다고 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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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친. 아, 나 지금 OP 좀, 나 OP 받아가지고 지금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아, 나 좀 해피님 여기 곡괭이 줄 테니까 이거 갖고 캐.
네. 네, 고마워요.
아이, 그거 왜?
죽어라. 죽어라. 너다.
아!
아, 진짜 씨.
<laughs> 자, 일단 줘요. 받아야 될 것 같아. 일단 받고.
내놓으라고. 내놔.
옷갱이, 네, 저기 있다. 내가 먹어야지.
여기, 여기.
내가 먹었다.
노다봐. 어,
왜 자꾸 내가 먹어? 여창고 안에.
창고 아니야? 어디, 어디? 아, 창고 안에. 아, 있네. 일단 게임 모드를 풀어야겠어. 일단은.
해피가 떨어질 수가 없어.
<laughs> 덤벼라.
나 때렸지. 어차피 이거 이제 곡괭이 떨어뜨린 거다.
죄송, 죄송.
됐다, 됐다.
<laughs> 좋아한다.
느낀다. <laughs> 느끼고 있다.
야, 번지점프, 번지점프, 번지점프.
미친, 잠시만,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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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용암, 용암, 용암.
번지점프 재밌.
잠시만, 잠시만, 용암.
아이, 뭔 개지랄 하는 건데.
잠시만, 용암, 용암.
아니, 뭐, 이상한 걸 캐고 있어.
잠시만, 용암, 용암.
아, 내가 할게, 그냥 내가.
용암.
나한테 OP 줘봐.
아이, cobblestone 내놔.
아, 안 해.
나한테 OP 줘봐. 내가 캘 테니까.
아씨, 용암에 막으면 어떡하냐고.
아, 미안해. <laughs> 잠시만, 잠시만. 미안해요.
아니, 아니,
미안해요. 잠시만.
아니, 그게 아니잖아.
그거 말고, 조약돌.
아, 맞네. 조약돌이네. 잠시만.
아, 나한테 OP 줘, 그냥.
이 용암 캐야겠다.
아, 진짜 노담이다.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노담이야, 노담.
꺼져. <laughs> 죽어라.
아, 노담, 노담.
<laughs> 잠시만, 잠시만.
노담. 노담.
아, 내가 걸어다닌 게 아닌데. 잠시만, 잠시만. 아, 미친. 죽었다, 죽었다.
나한테 OP 줘. 내가 캘 테니까.
결국 망했다고 한다.
그래, 이 녀석아.
<laughs> 미친.
<laughs>
아이씨, 누구 때문에 망했는데.
결국 망했다고 한다.
아이, BJ가 이따구로 하면 되냐고.
아, 미안해요, 미안해. 용암, 용암이 있다고 나한테. 용암, 용암. 잠시만, 잠시만. 우리 망했다고 한다.
아, 나한테 OP 줘봐, 나한테.
아, 뭐지? 아이템, 아, 템 아웃 당했다, 미친.
OP를 주겠나.
OP 없다. 망할. 안 돼, 잠깐만. 악작적이라고. OP 주지 마요. 탐색이 안 돼. 주면 안 돼.
아니.
아씨.
주면 안 돼, 주면.
내가 망치진 않은 거야, 근데 형처럼.
어, 그럴 것 같아. 근데 죽어라. 여기 살 가치가 없어. 죽어.
예, 이제.
같이 죽어. 아, 때렸다.
<laughs> 잘 가.
안 아, 나 살아있어, 아직. 어, 죽어. 왜 때려? 미친놈! 어, 죽였다, 죽었다. 안 돼, 안 돼. 나 살 수 있어.
잘 가.
그래, 아, 망할. 아, 자꾸 죽고 있어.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우리 어떻게 하면 게임, 아, 튕겼다.
뭐야. 나도.
서버 끊었어.
저걸 다.
처음부터 다시 해.
안 돼, 안 돼. 다시 해야 된다.
아, 역시 해피형 다 망하게 하네.
<laughs> 그래, 남자.
아, 진짜 BJ. 믿을 수가 없어.
아니, 아니, 난 순간, 나 그 돌 캐려고 했는데, 순간 거기로.
아니, 가운데를 왜 바깥쪽으로 캐고 있어.
아, 그러니까. 내가 정신 나갔나 보지. 아, 아, 전부, 우린 다 OP 줘가지고 전부 다, 이제.
노답, 노답.
뭐?
아니, 그걸 안 돼.
안 돼?
재미가 없잖아.
방금 뭐라 했어?
안 돼? 아니, <laughs> 다 전부 다 OP 줘가지고.
만 OP 주지 마.
오피.
형만 OP 주지 마.
어, 오피.
정말 걔는 23개.
아, 내가 순간의 실수로 용암이 터지는 기적을 타는 건데. 배가.
자, 해피님.
네.
이제부터 나만 오피다.
안 돼. 근데 캘 수가 없잖아. 리스폰 지역에를 캘 수가 없잖아.
그럼 캐지 말라 그래.
리스폰 지역을 그 설정 안 하면 안 돼요?
캐지 말라 그래.
아니, 제발. 아, 안 캐고 싶, 아, 아버님, 전 캐고 싶습니다.
난 네 애비가 아니야.
내가 네 하렘이다.
아, 그래?
네.
잘가, 이제 죽으러.
아래 필요 없어.
아, 근데 진짜 오늘 방송 겁나 웃겨. 오늘 이번 건 웃겼다 진짜. 개 웃겼어. 개그 코드가.
진짜 해병 때는 망해가 너무 웃겼어.
아니, 아니 거의 망할 줄 알았거든.
망해.
너무 웃긴 거야. 막, 아, 떨어뜨리는 게 너무 웃겼어.
근데 망해 웃겼다고. <laughs> 그러니까 내가 계속 떨어져줄게.
아, 진짜 얘 오늘 거 조회수 겁나 죽여줄 것 같아 지금.
<laughs>
<laughs> 진짜 진심으로 오늘 이거 부금 안 넣어도 부금 넣을 필요 없을 것 같아. 자체적으로 웃겼다.
아, 떨어지는 거 부금도 넣어야지.
아, 그러면 웃기려나 더. 계속 계속 똑같은 부금.
뺏기 못하게 해버릴까, 막.
아, 나 스타트 할게요. 음.
어디지?
아, 사탕 먹고 사과 먹으니까 좀 이상하네, 맛이.
네?
어?
일단 하자.
어?
뭐라카노?
서버 열었죠.
아?
열었어요. 어,
아?
접속이 끊어졌습니다.
아?
어, 접속이 끊어졌다는데 뭐지? 접속이 끊겼 안 열었는데?
열려있는데, 실버는 그럼 어떻게 들어왔을까?
어허.
어, 근데 왜 안 들어가시지? 접속이 끊어졌습니다.
역시 해피형.
<laughs> 잠시.
화리했네, 화리.
하리야?
베네, 베리, 베리다.
<laughs> 할인 것 같은데?
해피형 누르지 말라. <laughs>
할인인 것 같아. 지금 안 들어가죠, 지금. 아, 뭐야, 이거 지금.
1, 2, 3.
왜 안 들어가죠, 지금? 날 무시해. 지금 날개를 나 무시하고 있음.
뭐가?
안 들어가죠, 진짜.
아니, 블럭 놓인 거 아니까 기다려봐요. 27.
몰라?
어, 잠깐만, 계산기.
어, 로그인 중. 어, 밖에 들어가졌다. 어, 근데 여긴 어디지? 아, 망할, 오다.
자기 방.
됐다, 돌아왔다. 여기 천국이야.
80개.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작마자 죽이려고 미친 십장균 새끼. 야, 뒤져라, 미친, 노다봐. 뒤져, 너 죽어야 돼. 너 사형이야, <laughs> 너 안 죽어. 아, 안 돼. 내가 죽다니. <laughs> 결국 죽었다고 한다. 아, 죽어라, 노다봐. 아, <laughs> 같이 죽었다. 같이 죽었어. 됐어. 또 죽여. 안 돼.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자원 캐고 싶은데.
아, 번지점프 재밌다, 번지점프.
사망. 아, 미친놈아, 합격 때리라고, 야. 아, 미친놈이야. 야, 아, 씨. 아, 씨밤.
아, 지금 자꾸 죽이네. 자꾸 BJ를 죽이고 있어.
어이구, 어이구, 실수, 실수, 실수.
죽어라, 죽어라. 내 뒤져야 돼.
아!
어, 안 죽었다. 다행이다.
아,
같이 죽는 거야. 좋았어. 아, 같이 죽어. 죽어라, 죽어라. 아, <laughs> 남장이 오자마자 죽겠다. <laughs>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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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야 돼.
잠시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 자꾸 죽이지 말라고. <laughs> 왜 죽이는데? 아, no kill. 아이, 게이들아. 좀 짝짝 죽이라고.
아!
예, 죽었다. 한 명 죽었다. 너도 죽어. 너도 죽으라고. 날 죽어. 안녕. 아, 아니, 뭐야, 뭐야, 잠시만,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방금. 방금 뭐야.
어, 뭐야?
뭐야, 리스폰 지역이 자꾸 떨어지는, <laughs> 리스폰 지역이 떨어지는데. 잠시만, 리스폰 지역이 떨어져요. 저기요. 됐다, 이제, 됐어, 이제. 죽어라. 맞죠? 죽어라.
아니, 아,
뭐야. 어디, 아, 뭐야, 나 리스폰, 야, 잠깐만. 날개가 일부러 그랬어. 날개님이 일부러 그랬다, 이거. <laughs> 날개님 겁나 자하네. 됐다. 이제, 아! 이제 안 죽겠지?
못하면은 그걸로도 할 수 있는데.
안 돼, 하지 마요.
Command block.
<laughs> 노사합니다. 아, 미친. 됐다. 우리 살아남다. 아, 미친. 이제, 아, 안 돼. 에바, 에바. 아, 실버님 자꾸 나 죽여. 빵. <laughs> 이게 삼빵. 아, 게이들아. 아까 죽이라고. 아, 미친놈들. 이런 잔인한 것들아. 같이 죽어라.
그래, 이 미친놈들아.
같이 죽어라. 같이 죽자. 같이 죽자. 나, 안 떨어졌다. 다행이다.
아, 떨어져.
<laughs> 안 떨어졌다. 죽어라. 너도 죽고, 나도 죽자. 이제 오늘 다 죽자. 야, 이제 다 죽자고. 야, 미친. 다굴 봐라. 다굴 보소. 야, 다굴 보소. 미친놈들. 약짝 죽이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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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뒤져. 나만 죽냐고, 왜. 아, 힘들어.
아, 저!
아, 죽어, 죽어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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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라고. 잠시만, 아, 이 새끼. 아, 죽어라. 아, 튕겨, 죽었다. 아, 잠깐만.
야, BJ가 시청자를 너무 허무하게 죽여버렸다.
<laughs> 안 돼. 내가 죽었다고.
시청자가 BJ를 너무 허무하게 죽여버렸다.
시청자가 비질.
아, 나 렉 너무 심해.
어?
어, 풀렸다. 아니, 다시 했네.
너 컴퓨터가 쓰레기다. 아, 시버님 보소. 아, 뛰자라. 야, 누나 봐. 아, 떨어지라고. 좀, 떨어지라고. 아, 왜 안 떨어지는데, 왜?
빨가!
왜 안 떨어지는데?
빨가! 빨가!
아, 오늘 떨어지기 게임 하나.
어.
아, 아, 미치겠네. 심장 떨린다. 아, 죽어라, 좀. 아, 제발. 소원이다. 내 소원입니다. 떨어져서 죽는 게, 죽어라! 예, 한 명 죽였다.
아,
One kill, two kill, 예. 나 여기 있어야겠다. 여기 안 있으면 죽을 것 같아.
저 살려줘요. 님아, 저, 날개님, 저 살려주면 안 돼요. 아, 야, 이 새끼, 야, 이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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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죽었다. 예, 예, 나 따위 무섭지 않아.
죽었대.
아, 안 돼, 안 돼. <laughs> 나 불태워 죽이다니. 잠시만.
<laughs> 용암에 타서 죽었어.
<laughs>
아, 뭐, 밤에 타서, 안 돼. 아, 죽이지 말라고. 아, 나 심장마비.
여기 지금 똥 내려가고 있다.
<laughs> 동일해.